차량 통행이 많은 통영시 무전동 한 사거리입니다. 선거 때만 되면 인근 건물들이 후보들의 홍보 현수막으로 도배가 됩니다. 이번 4.3 통영 고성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도 후보들이 사무실을 임대하고 건물 외벽에 대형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이중 자유한국당 김동진 예비후보가 현수막에 적힌 문구로 인해 시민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김동진이란 큼직한 문구가 현역 국회의원처럼 보이거나 이미 국회의원에 당선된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기 위한 꼼수 홍보 전략이라는 지적입니다. 특히 통영 선관위의 시정 지시에 예비후보란 문구를 깨알 크기로 현수막에 덧붙여 얌체 선거라는 비난도 일고 있습니다. 반면 다른 후보들은 국회의원이란 단어를 드러내놓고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김 후보 측은 사용해도 좋다는 선관위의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문제없다는 입장입니다.
선관위 다 질의를 해가지고 그 디자인을 다 광고업체에서 그걸 받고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그거는 뭐 어떤 법적인 문제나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통영 선관위도 선거법 위반으로 보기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국회의원이라 적었다 해가지고 이제 이게 허위 사실 공표로 보기 좀 힘든 면이 있거든요.
한편 통영시장 시절 특혜 의혹과 불륜 사건으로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은 김 후보. 꼼수 홍보로 또다시 추락하는 이미지를 어떤 복안으로 반등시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GTY 뉴스 양승옥입니다.